잘 됐어요. 눈동자가 대굴대굴, 깜빡 대굴대굴. <laughs> 안녕 여러분. 다음 날이고 머리가 너무 빠글빠글하게 돼서 하루 만에 그냥 씻고 왔거든요. 근데 저는 빠글한 파마 좋아하긴 하는데 너무 위에서부터 말려가지고 지금 약간 그 락커라든지 뭐 약간 해무수 같기도 하고 <laughs> 좀 그 대역죄인 스타일? 이렇게 하면은 진짜 대역죄인 것 같아요. 이렇게. 앞머리 없이 파마하는 게 이렇게 사극 스타일일 줄 몰랐어가지고 좀 풀리면 괜찮겠죠? 오늘 한별이랑 홍대 가서 밥 먹고 놀다 올 건데 한 10시쯤 만나기로 해서 1시간 정도 편집하다가 나가려고 합니다. 지금 블랙보리를 마시고 있었어요. 짠! 요렇게 준비를 하고 왔고요. 머리가 너무 부해 보여가지고 그냥 반묶음을 해버렸어요. 오늘의 룩은 귀여운 가방, 베이지 원피스. 라섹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안경을 쓸 수밖에 없었어요. 이거 자외선 차단, 블루 라이트 차단 안경이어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미쳤어요. 헉, 요즘 이거 유명하더라?
뭐가?
이거 손가락으로 누르는 거.
어, 맞아.
면만 익으면 드시면 되세요.
어떻게 까는지 아는 사람? <laughs> 내가 이거를 중학교 때 처음 왔었거든, 여기?
응.
크리스마스 때?
어, 홍대점 말고?
강남점으로 갔었어. 근데 그때만 해도 크리스마스 때 거리 진짜 예뻤다? 그래서 우리 서울 간 거였잖아.
노래 나오고 막 그랬다며.
근데 너무 크리스마스 느낌이 안 나더라? 얼마나 넣었어? 한 바퀴?
세 방울 넣으라던데?
아, 세 방울? 너무 적지 않아?
진짜 세 방울 넣었어?
18방울 정도? 완전 느끼 맛있어. 밥만 넣어야 되는 다 넣어가지고 느끼해. 진짜 골목식당 보고 도대체 왜 며칠 동안 알았는지 몰라. 영국의 해리포터 스튜디오에 왔어요. 뭐가 이렇게 많아?
1층부터 4층까지 빨리 가자.
그래?
언니 저기 빗자루 날아다녀.
헉, 우와.
이거 다 지팡이잖아.
너무 비싼데 다? 위자드 블루 에이드 먹을까? 저거 먹어볼까? 초콜릿?
우와, 엘베 있네. 우와.
얘네 막 움직여야 되는 거 아니야?
그치? <laughs> 말도 해야 돼. 마법부 먹을 출입 금지.
우와. 우리 마법사야?
어, 우린 들어갈 수 있어. 우와, 엘베에서 이렇게 편하게 가다니.
신기해. 엘베 아닌 것 같아.
헐, 여기 기숙사잖아. 여기 앉자. 여기 거긴가 봐, 연회장. 헉, 야, 너무 예쁘다. 어머. 이거 뭐야, 이거 크기 뭐야? 이거 뭐야? 에스프레소야? 아까 위에는 기숙사고 여기는 연회장인가 보다.
저 가방에 보이네.
9,500원이었나? 8,500원이었나?
8,500원.
완전 구경하는 값.
그냥 레모네이드야?
CU 얼음컵.
진짜?
Just going for a walk when we just saw all these people in horseback. Sent a message to like friends. And I was just like, shut your windows. And <laughs> I'm like trying to be very good about not speaking. I just generally like kids are like,
아, 근데 기분 나빠 여기. 그럼 어떻게 해? 이렇게 해? 노예 같잖아. 이거 뭐 어떻게 잡는 거야? 이렇게? 인형인가? 야, 만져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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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나 그럼 진짜 싫어한단 말이야.
와, 빗자루 타고 날아가다 떨어져도 책임 안 짐. 아, 오늘 날씨가 대박이야. 헐, 우디 곰돌이야. 손소독제 쓰고 싶게 생겼다, 야. 맥도날드 같은 거. 담배를 꽂혔대요.
아, 참나. 근데 신을
옷이 없어? 아, 나 이 부엉이 선생님 좋아하는데. 야, 너무 귀엽다, 얘. 얘도 귀엽다. 라이온킹도 좋은데.
사고 싶은 게 없어.
2, 3만 원 상당이래. 이런 거 들어있나 본데? 그치?
응.
너 이거 택배 뜯는 칼로 쓰는 거 어때? 너무 좋지?
어.
이거 하나 살까? 나 맨날 너무 무식한 그 칼로 쓰는데.
집에 있긴 한데 언니가 사라고 해서.
야, 이것도 귀엽다.
우와.
야, 이거 너무 예쁘다.
겨울에 딱이겠다. 아, 이거 진짜 귀엽다.
<laughs> 이것도 너무 예뻐. 64,000원. 야, 이거 나 살래. <laughs> 느낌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이거 펜인데?
아, 이거 살래. 아, 너무 귀엽다.
회사에서 이틀간 이거 쓸까?
응, 이거 얼마야?
아이스크림이 되게 부드러워 보인다.
근데 이렇게 뭔가 튀어나와 있어서 웃긴데? 신자리는 자업을 나는 아이스크림 라떼.
먹기 싫다면.
까망.
별로잖아. 그치, 까만.
하얀색은? 하얀색도 예쁜데? 예쁜데?
되게 흑백으로 하니까 더 이쁘다.
어. 최애 곱창집에 왔어요. 이거 방울토마토야? 막창. 뜨거워.
대창 익었어?
이거 대창이구나. 안 익었어. 안녕 여러분, 애하날입니다. 제주도를 갔다 왔더니 엄청 탔어요. 이렇게 마스크 자국대로 탔고, 그리고 가서 먹고 싶은 걸 다 먹었더니 살이 많이 쪘더라고요. 그래서 무서워서 못 재고 있다가 그래도 빼려면 어느 정도 쪘는지는 대충이라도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아침에 쟀는데 3kg가 딱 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부터 다시 다이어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부터 진짜 하는 걸로. 사실 그저께도 하려고 했고 어제도 하려고 했는데 계속 아 몰라 내일부터 해 이러면서 막 먹었거든요. 뭘 먹었냐면 로제 떡볶이도 먹었고요. 카야 토스트에 떡볶이도 먹었고요. 계속 떡볶이를 <laughs> 먹었네요. 그래서 닭가슴살을 좀 시켜봤어요. 요리에 넣어 먹거나 닭가슴살 덮밥이나 볶음밥 이런 걸로 많이 해 먹으려고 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이번에는 허닭에서 시켜봤고요. 저번에 시켰던 데가 헬스앤뷰티 닭가슴살이 진짜 맛있게 먹고 있었는데 거기가 진짜 맛은 있는데 짜고 염분이 많은 그런 맛있는 맛이어서 지금 빨리 급찐 급빠, 급하게 찐 살을 급하게 빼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최대한 오리지널 닭가슴살을 먹으면서 해보려고 합니다. 좀 많이 시켰어요. 1+1+1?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한 27개 정도, 개수로만은 27개 정도를 시켰더라고요. 자, 먼저 닭가슴살 스테이크. 옛날에 대학교 다닐 때 많이 먹던 거다 이거. 냉동실에 <laughs> 1년 동안 보관했다가 먹고 그랬었던 추억이 있는 스테이크고요. 이건 떡갈비맛 스테이크, 이거는 매콤 커리맛 스테이크, 허닭 닭가슴살 함박스테이크. 무슨 맛이야? 구스토 데미그라 소스라고 써있네요. 오리지널 fresh 닭가슴살 총 6개 정도? 오리지널을 제일 많이 샀어요, 이번에는. 막 요리해 먹으려고 이렇게 오리지널만 먹다가 또 질리면 훈제 같은 것도 먹어주려고 샀고, 이거는 썰려있는 스팀 닭가슴살인데 깻잎 맛. 내가 언제 이런 걸 샀지? 그리고 간장 계란밥, 간장 계란 곤약볶음밥 2개랑 새우 곤약볶음밥 또 2개를 샀고요. 이거는 진짜 부대찌개가 너무 먹고 싶을 때 먹어보려고 샀습니다. 이것도 허닭 거고 햄치즈, 닭가슴살이 들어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약간 허닭에서 같이 판매하는 거라 좀 낫지 않을까 해서 사봤는데 이거는 특별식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I wasn't expecting you to be so savvy with the drill.
이렇게 새송이버섯 귀여우라고 통으로 볶아가지고 얹어줬는데 아무도 귀여운지 모를 것 같아. 먹어보겠습니다. 맛이 있을까? 간을 조금 하긴 했는데. 삼삼하니 맛있네. 다이어트 할 때 축복받은 게 뭐냐면 바나나, 계란, 고구마 좋아하는 건데 제가 유감스럽게도 세 개를 다 싫어합니다. 못 먹는 건 아닌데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것은 제가 버섯을 진짜 진짜 좋아해가지고 송이버섯, 새송이버섯, 표고버섯, 팽이버섯 이런 걸 다 너무 좋아해서 버섯이 뭔가 향긋하기도 하고 사실 고기랑 같이 먹을 때 제일 맛있긴 하지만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 거의 매 끼니 버섯을 먹는 것 같아요. 역시 볶음밥은 재료가 많이 들어가야 맛있는 것 같아요.
뭐 정말 감사하고요. 제가 뭐 이런 무례한 모습을 보였어도.
아, 허리 아파. 짠! 이만큼 했고요. 가까이서 보면 조금 찌글찌글하긴 한데 오늘은 요거 빨간색이랑 여기 모자 조금이랑 여기 밑에 이 배경 부분 살짝 칠했어요. 이번 연도 안에 완성할 수 있을까? <laughs> 생각보다 너무 오래 걸려서 여기 9번, 9번, 9번 이게 다 까만색이거든요. 마지막에 까만색 쭉 깔아주고 하면은 웬만큼 끝날 것 같은데 그러면 또 다음에 한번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오늘은 다이어트 이틀차고 어제 너무 배고픈 채로 굶주리면서 자긴 했는데 역시 급하게 찐 살은 빨리 빠진다고 벌써 1kg가 날아갔더라고요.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또 오늘의 첫 끼 점심을 차려왔습니다. 오늘의 점심도 일반식 치곤 조금 맛있는 편이긴 한데 현미밥 그리고 스프커리. 제가 스프커리를 오늘 너무 먹고 싶어서 감자, 양파, 표고버섯 넣고 이거는 마켓컬리에서 파는 채담커리를 그냥 섞어가지고 간편하게 만들어봤고 낙지젓갈이랑 볶음김치 이렇게 차려왔습니다. 감자가 익었나? 요리를 잘 하는 편이 아니어서 조금 덜 익긴 했는데 먹는데 큰 지장은 없는 <laughs> 참고 먹어야지. 근데 되게 맛있다. 오늘의 저녁은 노른자가 펑 터져버린 그런 계란 후라이랑 어제 먹다 남은 닭가슴살 표고버섯 볶음밥 이렇게 간단하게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운동 끝났습니다. 오늘은 한 대리 없이 저 혼자 왔는데 진짜 너무 힘들다. 그리고 헤이즐넛 커피도 갖고 왔어요. 샤워 끝. 아주 상쾌해졌어. 근데 나가자마자 땀낼 것 같아. 일단 집에 가기 전에 장 좀 보고 다이소도 한번 가보고 헬스할 때 쓸 주머니가 필요해가지고 그렇게 두 개 다 들렸다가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또 푸짐하게 담아놨어요. 오늘 전복을 들어오시면 자, 오늘 여기까지 담아서 오늘 10,000원. 자, 오늘 자, 전복, 여기까지 가져가 있어.
뭐 하잖아요.
뭐 주잖아요.
인사 아, 안녕하세요 하면서 뭐 가지고 오지 않습니까? 자, 문제 드립니다.
네.
씨앗에서 싹이 틀 때 제일 먼저 나오는 잎.
손짓을 하던